안녕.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켭니다. 저는 오늘 고기를 먹으러 가려고요. 가는 길에 오랜만에 영상도 좀 키고, 동영상 좀 키고 맛있는 거 먹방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순간이동 뿅!
엄마 질린다.
어?
질려.
벌써?
많이 먹었지, 오늘.
냉면 좀 먹어. 맛있어.
부채살 달라 그래?
응.
부채살 달래요.
부채살도 하나 드릴까요? 아까 왕갈비 드신다 그래가지고.
왕갈비도 먹어?
어.
왕갈비도 먹는데.
아니요, 우선 부채살 하나 준비해 드릴게요. 왕갈비가 양이 많아서 어머니 나중에 구워 드시려면 구워 드리나?
집에 갖고 와서 먹으면 되지, 남으면.
맞아.
이게 양이 많을 텐데. 하여튼 부채살 하나 드릴게요.
일단 부채살 먼저 먹어봐. 먹어보고. 다 먹지도 못해.
부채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 짤. 아, 이거 한 덩어리만, 한 덩어리 가져가면 되잖아.
그래.
그럼 갈비 먹을 수 있잖아.
어.
나 갈비 꼭 먹을 거야. 왕큰 갈비살. 아, 뜨거. 나는 왜 여기서 왜 운동하는 사람이 와서 고기 엄청 먹고 간다잖아.
응.
먹고 간 이유를 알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갈비를 또 먹어볼게요.
저는 세상에서 고기가 제일 좋아요. 하루에 한 끼 정도는 꼭 고기를 먹어야 행복하답니다. 오늘 점심은 서브웨이를 먹었고, 그리고 중간에 간식은 그릭데이 요거트 먹어가지고 엄청 칼로리가 너무 부족해요. 근데 갈비라서 그런지 빨리 안 익어가지고 카메라를 껐다 지금 다시 켰거든요. 그래도 빨리 안 익네요. 고기가 벌써 다 익었습니다, 여러분. 고기는 밥이랑 같이 먹어야 엄청 맛있는 거 아시죠? 요즘 저의 카메라가 초점을 잘 못 잡습니다. 너무 맛있어. 돼지갈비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는 비빔냉면입니다. 이제 마지막 식사로 입가심용으로 비빔냉면이 최고죠. 안녕. 맛있겠죠? 맛있어. 깔네.
예, 그 건강한 나쁘다는 게 아니라 건강한 거 안 먹어. 이게 있으니까 나무 올려주셔도 어쩔 수 없어.
아니면 옆에
내가 그만하는 거야.
오늘 이렇게 맛있는 고기 먹방을 너무 맛있었어요. 이제 이거 먹었으니까 먹고 밤바리 한번 싹 보려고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 즐거웠어요, 여러분. 마무리 인사. 안녕하수달. 뿅. 저는 이제 배달 끝내고 다시 또 집으로 갑니다. 일단 우리 붕붕이가 맘마 먹을 시간이 와가지고 맘마 좀 먹이고 그렇게 다시 갈 거예요. 저는 셀프 주유는 안 가요. 할 줄도 모르고 하기도 싫고 저번에 주유소를 잘못 들어가가지고 셀프 주유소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옌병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그냥 가만히 서 있었더니 저멀리 아저씨가 오더라고요. 주유해주라. <laughs> 그래서 저는 절대로 셀프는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원래 밤바리로 북악 스카이웨이를 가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제가 저녁을 꽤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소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서 강아지 1시간 산책을 그냥 시키려고요. 지금 사실 진짜 아이스크림 너무너무너무너무 땡기지만 진짜 완전 많이 참습니다. 참는 사람에게 복이 온다. 달달달달. 오늘따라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밖에서 맥주 한 잔 싹 때리면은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참아야겠다. 왜 참아? 생각해보니까. 나는 참을 이유가 전혀 없는데. 진짜 치킨에다가 맥주? 근데 사실 저는 치킨을 별로 좋아하잖아요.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가는 건가? 치킨, 피자 이런 건 생각해보니까 바디프로필 끝나고 나서 먹지를 않았던 것 같아.
딱히 막 먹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진 않더라고요. 그냥 좀 땡기는 거 이렇게 막 갈비 막 밥 아니면은 좀 과자 이런 거. 아무래도 제가 과자 이런 걸 되게 좋아하나 봐요. 아, 무릎이야. 나이가 들어서 점점 이제 무릎도 아프고. 여기 근처에 기름값이 비싸네. 집 근처도 비싸네. 기름값이. 네, 저는 소고기 먹고 기름값 아끼는 여자랍니다. 이렇게 아껴야 소고기도 먹고 즐겁게 살 수가 있어요. 차 진짜 많다. 차 말이 많노? 진짜. 오씨. 한 방에 막 땡겨주고 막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근데 이제 이런 거 막 찍으면은 어떻게 되나요? 경찰서에 잡혀가나요? 잘 모르겠네. 아, 볼까? 우후! 자전거 탈 때와는 또 다른 희열감. 기분이 아주 짜릿해요. 확실히 배달러들한테는 이길 수가 없어. 저는 진짜 안전운전을 하거든요. 아, <laughs> 여기다 기름 넣을랬는데 말하다 까먹었네. 말하다가 까먹었어. 저 어떤 사람이 그랬는데, 말하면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면은 나이가 들기 시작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저는 이제 나이를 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즐겁고 막 행복하면 콧노래가 나오지 않나요? 그런 걸로 나이를 딸 수가 없어. 아, 이번 주에 우리 알바생한테 가서 물어봐야겠다. 너는 즐거우면 노래를 부르니 어떤가? 그런가 봐요. 이 또한 버릇이죠. 아, 맞다. 기름 넣고 가야 되지. 붕붕이 기름 넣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가득 넣어주세요.
가득이요.
네. 붕붕이 기름 넣어서 아주 잘 달릴 것 같아. 느낌 달라요. 우리 붕붕이는 배가 좀 부르면은 아주 되게 부드럽게 가거든요. 배가 고플 때는 약간 덜그덕덜그덕거리는 느낌? 그건 그냥 제 느낌입니다, 여러분. 아우, 어우, 기분 좋아. 빵빵해요.
조금 피곤하긴 하네요. 이제 저는 집에 가서 키키 산책시키고 여기 하루를 마무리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정말 즐거운 하루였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다들 굿밤! 뿅!